네, 안녕하세요. 봄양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어, 방탄 다섯 배 구성, 랜박 구성 영상 이렇게 찍어보려고 하는데, 초코찐빵님 방탄 다섯 배 제작 랜박이고요. 어, 택포 일 점 오 만 오천 원을 주문해주셔서 택배비 사천 원을 뺀 만 천 원을 다섯 배에 오만 오천 원치를 넣어드렸고요. 대량 양도식으로 최대 세 세트에서 네 세트 정도 넣어달라고 하셔서 수량이 되는 것들은 맞춰드렸고, 그러면 이거 빼고 오도록 할게요. 우선 윤기 왕자님 슬로건 이거 네 장 들어가고요. 한 장 단면이어서 한 장에 오백 원이라서 어, 네 장 해서 이천 원치 들어갑니다. 어, 이거는 배송 갈 때 말아서 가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, 이 랜박에 들어가는 모든 물품들은 다 제 출처 아니면은 저 포함된 공동 출처라서 출처 윤윤으로 남겨주시면 모든 엔차거름이 재판 가능해요. 공동 출처는 공동 출처 말씀드린 분들 다 말씀해 주셔야지 가능합니다. 그리고 네컷 연결 도무성 이거 네 세트 들어가고요. 그리고 랑데뷰 재질 엽서 세 세트 들어갑니다. 항상 들어가던 그 지민 오빠 엽서는 수량이 부족해서 못 넣어드렸어요. 그래서 그 지민 오빠 엽서는 좀 높은 가격대이신 분들한테 들어갈 것 같아요. 수량이 없어서. 그리고 남준 오빠 미니 슬로건인데요. 이거는 출처 밝히시고 네 장에 천 원이나 아니면은 두 장에 오백 원으로 판매하셔도 되는데, 저는 네 장에 천 원을 한 세트로 잡아서 최대 네 세트라고 하셔서 네 세트 넣어드렸고, 그래서 총 열여섯 장 사천 원치가 들어가는 거예요. 한 세트씩 이렇게 구분, 구분을 해놨고요. 그 다음에 태용 오빠 엽서, 아 엽서래. 떡메 두 권이 들어가는데 이거 한 권당 이천 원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포카들 소개시켜드릴게요. 포카는 우선 무기돌이 먼저 한 세트씩 다 들어가요. 그리고 페르소나 시리즈가 들어가는데 이거는 원래 전 멤버가 있었는데 수량이 지금 이 네 멤버, 네 멤버밖에 안 남아서 어, 지금 재발주한 게 오, 오고 있는 중이라서 어, 네 멤버밖에 못 넣어드렸고, 어, 공통 뒷면이고 이건 여운님과 공동 출처라서 어, 윤윤, 제 닉네임인 윤윤이랑 여운님 이렇게 두 분, 두 명 공동 출처 남겨주셔야지 엔차거름이 재판 가능해요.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귀돌이 보여드릴게요. 귀돌이들은 이거 두 세트씩 넣어드렸는데 이거 핑크앤컬러 시리즈라고 큐님 도안, 이거 내 도안, 저랑 초코님이랑 담용님 공제한 도안이라서 어, 출처 남기실 때 윤윤, 초코님, 담용님 세 명 공동 출처 남겨주셔야지 엔차거름이 재판 가능해요. 각각 두 세트씩 넣어드렸어요. 이렇게 들어가요. 그리고 이거 세 세트, 이거 한 세트 들어가요. 미네용 도무송 네 세트 들어가고요. 시리즈 도무송 네 세트. 이거는 단체 도안이랑 그리고 전 멤버 시리즈 해서 여덟 도안 세 장씩 해서 스물네 장이 천 원인 거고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거 지민 오빠 name 스티커인데 스무 장에 천 원이 한 세트고, 제가 테이프로 다 구분을 해놨어요. 한, 한 세트씩. 그래서 이렇게 네 세트 들어가고요. 마지막으로 핀버튼들이 들어가는데 다 유광이고, 어, 윤기 오빠, 정국 오빠 하트 핀버튼 한 개씩, 그리고 석진 오빠 하트, 아, 그냥 핀버튼 하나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초코찐빵님 택포 일 점 오 어, 랜박 구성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